점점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요 기도에 나오는 사람은 더 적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기도해 보았지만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갈 길을 가르쳐 달라고 매달리며 외쳐보지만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침묵은 길어지고 그래서 응답을 받지 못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존재마저 의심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기도의 답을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더하기 삼은 얼마입니까? 이것이 사실 우리의 기도입니다. 얼마인가요? 생각 안 나세요? 이 더하기 삼은 오입니다. 유치원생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답은 오가 아니라 오천 배의 복을 주옵소서. 그래서 그 기답을, 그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 대답을 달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대답을 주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게 몇 개냐? 예, 두 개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몇 개냐? 예, 세 개입니다. 합하면 몇 개가 되더냐? 물론 그것은 다섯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욕심을 부리지 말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을 받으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우리는 기적이 일어났던 오병이어의 사건을 들이댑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떡덩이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일을 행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게도 그거를 주옵소서. 그러다 보니까 기도에 답이 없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비 올까요? 대답은 하늘을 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응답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비구름이 있는지 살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이 마태복음을 보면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세상 사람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자연계시라 그럽니다. 비가 내리는데 이곳에도 내리고 저곳에도 내립니다. 믿는 자들이 있는 곳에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기도하는 그 자리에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나 내리는 것을 우리는 자연계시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계시도 주셨습니다. 그것은 신비한 모습으로 특별히 내 눈과 내 귀 속에만 넣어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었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미 하나님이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영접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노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엄청난 복된 말씀을 주시는 대로 그대로 우리는 바라보지 않고 거절하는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람들은 그 말씀마저 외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물론 아멘 합니다만 뒤돌아서서는 그 말씀을 생각조차 않는 사람처럼 우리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말씀은 사실 출애굽기라 할 것입니다. 창세기가 중심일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왜 출애굽시켜야 했는지를 모세가 그 기원을 쫓아 올라가 설명해 놓은 책이 창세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건이 시내산 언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십계명과 성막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시행세칙과 운영 지침에 관한 내용을 설명한 책으로 레위기가 있고 또한 신명기가 거기에 해당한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중요한 사건인 시내산 언약에서 이 말씀들을 주신 것은 저들을 제사장으로 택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민수기는 다른 관점에서 우리에게 출애굽을 서술하고 있는 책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생애를 다루고 있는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이 그와 같이 쓰여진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인 것처럼 모세의 율법서도 모세오경으로 다섯 권이나 되지만 서로 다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땅, 그 땅에 정복을 해야 할 사명을 안고 들어가는 약속의 땅에 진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지, 그 사명을 망각했을 때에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을 기록해 놓은 책이 사사기라 말할 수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사무엘서나 열왕들의 이야기는, 또한 선지자들의 이야기는 모두가 다 출애굽 역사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출애굽 역사를 중심으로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온전히 제사장 나라의 그 직무를 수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더하셨고, 그들이 그 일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는 징벌을 가하시고 때로는 내쫓기까지 하셨습니다. 제사장은 모든 피조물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을 대신해서 모든 피조물들을 인도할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믿음의 조상들을 인도하시며 연단시키신 것도 사실은 제사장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종살이로 신음하게 하셨던 것도 사실은 그 일을 위한 이미 작정하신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시면서 벌써 작정해 놓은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그러니까 모세를 부르시고 열 가지 재앙과 홍해의 기적을 통해 출애굽하게 하신 것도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종살이하던 비천한, 비천한 그러한 신분에서 멸시 천대받는 그러한 자리에서 그들을 광야 한 가운데로 이끌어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시내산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시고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 만들기 위해 훈련을 시작하십니다. 그 훈련을 시작하시며 십계명과 성막을 그들에게 허락하셨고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그들 앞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의 가장 중심이 되는 출애굽기의 절반 이상이나 되는 부분이 십계명과 성막에 대한 설명으로 모두 포함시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부분을 자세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좌정하실 성막을 하나님 뜻대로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매우 흡족해 하셨으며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성경은 그렇게 출애굽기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사실 창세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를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씀은 늘 하나님께서 뭔가를 새롭게 창조하실 때마다 내뱉으셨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 인생이 사탄의 꾀임에 빠져서 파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음 아파하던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가서 이제 회복시킬 계획을 세우게 되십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고 천지 창조할 때처럼 흡족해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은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사탄의 게임을 물리치고 만물을 회복시키는 지본부인 셈입니다. 그곳이 이스라엘을 지휘하시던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능력과 지혜로 힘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그러한 처소로 삼게 했습니다. 성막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울 것이 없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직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혼돈과 흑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혼돈과 흑암의 세계에 빛을 밝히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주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그 혼돈과 흑암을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를 보존하고 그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 주님께서 피값을 치르고 사신 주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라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그릇이라 우리는 때로는 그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완성하여 세웠더니 그날 그곳에 새로운 모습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회막은 네 겹의 앙장으로 덮여 있는 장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법궤가 있는 지성소와 금촛대와 떡상과 분향단이 있는 성막이 하나의 건축물로 하나를 이루고 있는 그 모습을 성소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곳에 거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그 회막에 구름이 내려와 덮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가득했습니다. 모세조차도 안으로 들어갈 엄두를 못 낼 정도였다. 성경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신비함에 놀랐고 두려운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일상이 됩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삶이 성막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시작된 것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민수기에는 사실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더라. 낮에는 구름으로 또한 밤에는 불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백성들이 고개만 들면, 눈만 뜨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구름을 길 안내자로 삼게 됩니다. 광야에는 낮에는 오십 도를 넘나들었고 밤에는 영하로 떨어지는 그런 엄청난 혹독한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보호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오르면 백성들은 짐을 꾸리고 떠날 채비를 하는 것입니다. 구름이 가는 대로 따르다가 멈추면 그 자리에 짐을 부리고 장막을 치고 머물렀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과 늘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막에 머무는 구름이 일정한 간격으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름이 신기하게도 하루 만에 움직이기도 하고 때로는 일주일, 때로는 한 달, 아니 어떤 때는 일 년 내내 움직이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누구나 이삿짐을 꾸리는 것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며칠을 걸어서 한 장소에 도착했고 그곳을 보니 샘도 있고 나무 그늘도 있고 아늑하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짐을 풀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피곤하여 지친 몸과 마음을 좀 쉬게 하고 싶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올라 버렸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하지만 그들은 짐을 꾸려야만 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도 없고 황량한 벌판 한가운데 자리를 폈는데 성막 위의 구름이 움직일 기세가 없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곳으로 가고 싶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구름 기둥과 멀어지면 그는 광야에서 홀로 살아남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딘가에 홀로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불기둥을 떠나버리면 밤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반드시 성막 위에 머무는 구름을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구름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던 그 구름은 내 안에 계시는 성령과도 같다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광야 같은 세상을, 온갖 유혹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 세상을 살아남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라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새벽이면 일찍이 일어나 가장 먼저 성막 위에 구름을 살핀 것처럼 우리들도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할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성막을 바라보며 구름의 움직임을 살폈던 그들처럼 종살이로 모든 것을 빼앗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귀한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해 그 일을 끊임없이 훈련하고 또 훈련했던 것처럼 죄악의 굴레를 벗어 던져버린 우리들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길은 날마다 기도하는 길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시편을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렸던 다윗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랬고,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기도도 또한 우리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불편하여 의사를 찾아가면 아픈 증상을 자세히 이야기하고 의사의 처방전을 받아서 때로는 처방전대로 수술을 하고 때로는 처방전대로 약을 먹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찾아가기는 하는데 처방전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문제만 쭉 늘어놓고는 하나님 아셨죠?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알아서 미리 길을 좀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그리고는 자신은 바빠서 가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도했으니까, 예배 드렸으니까, 봉사했으니까 잘 되겠지. 하나님께서 붙잡으실 틈도 없이 얼마나 쏜살 같은지 우리는 교회 마당만 밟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 같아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긴 시간 동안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여정은 사람들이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뜻을 좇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정해서 떠난 길이 아닙니다. 구름이 가는 대로 그들은 따라야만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로 그들은 가야만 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렇게 깨닫고 그렇게 따르는 훈련을 사십 년씩이나 했습니다. 하루 이틀 한 게 아닙니다. 사십 년 동안이나 그 훈련을 마치고 드디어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앞에, 요단강 앞에 다가서게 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좇아 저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형제도 고향집도 다 떠나왔습니다. 자기의 일터도 모든 것을 떠나서 나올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가 왔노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모세가 아브라함을 그렇게 설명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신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아브라함을 그렇게 설명했을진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언제 인정했던가? 이제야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고 말씀하신 때에는 다름 아닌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때였습니다. 도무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처해 있을 때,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 오직 하나님 뜻에 순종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이제야 내가 너의 믿음을 알겠다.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이제 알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출애굽 여정을 긴 시간 동안 살펴오면서 과연 우리가 어떤 세월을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인생을 돌아다 봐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 인생 중에도 출애굽 여정처럼 떼약볕 같은 그러한 때도 있었을 것이며 또한 춥고 떨리는 어둠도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심 속에 평안함이 우리 속에 있었던 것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 앞에 머리 숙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 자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복받고 구원받는 길이라 그렇게만 아주 소극적으로 해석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리를 위해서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제사장 나라가 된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온 성도들의 삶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말씀을 전했던 베드로 사도의 권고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리로 우리의 삶의 중심을 삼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이 복을 받는 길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통해 복의 근원이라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